안녕하십니까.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김문수 출마설 한덕수의 평생 공직자로서 곁눈 팔지 않으신 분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 2025년 4월 11일 서울경제 김예술 기자의 기사입니다. 단일화엔 다른 후보와 연합 당연히 해야 한다. 국민의힘 주자로 대권에 도전한 김문수 전 고용노동부 장관이 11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겸 국무총리의 대선 출마 가능성에 대해 국난을 해치기 위해 권한대행을 잘 수행할 것으로 알고 있다고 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이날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한 대행은 평생을 공직자로 살아와 곁눈을 잘 팔지 않는 분이라고 하면서 걸어갈 때도 앞을 보고까지 두리번두리번 하는 경우가 없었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전 장관은 이날 국회 의원회관을 돌면서 고동진, 추경호 의원 등과 만나 당내 스킨십을 다졌습니다. 김 전 장관은 누구라도 출마할 수 있다. 누구라도 출마해 이 대표를 이기면 좋을 것 아닌가라고 하면서 출마를 하지 않는 게 좋다는 게 아니라 한 대행이 매우 반듯하고 앞만 보고 가는 훌륭한 공직자란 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한덕수 출마설이 떠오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대권 도전 의사를 밝힌 후보만 10여 명에 달하지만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에 대한 뚜렷한 대항마가 없다는 판단에서다. 김 전 장관은 경선에서 홍준표 대구시장과의 표 분산 가능성에 대해 무조건 이재명 후보를 이길 수 있는 후보를 만들어내야 하고 안에서 없다면 밖에서라도 못 써야 한다는 간절한 소망이 이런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것 같다고 하면서 후보들이 최선을 다해 뭉쳐서 이겨내겠다고 강조했습니다. 후보 단일화에 대한 질문에는 가능하다면 좋다. 다른 후보의 연합은 당연히 해야 한다고 하면서 후보가 많다고 해서 억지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개헌론과 관련해서는 현행 5년 단임제 문제가 있는데 국회 선거와 시기가 맞지 않는다고 하면서 국민과 우리 당에서 합의가 된다면 개헌할 때가 됐다고 하면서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어떻게 하든 부정선거 없는 공명정대한 선거로서 대통령 선거를 치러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